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이스케입니다. 아, 오늘 주가는 영 점 사팔 퍼센트, 아래꼬리가 어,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이제 밀렸다가 반등의 흐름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, 오후장에 이제 대부분의 좀 반등다운 반등들이 나왔었죠. 물론 오늘 저녁에 이제 미장이 휴장이고, 또 시장 자체가 아직까지는 뭐 반도체나 이차전지 쪽으로 크게 힘을 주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막 뭐 가시적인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지만, 어쨌든 간에 지금은 시장이, 증시가 우상향을 보여주는 구간이고요. 또 그동안에 이제 관세에 대한 우려감이 조금씩 해소가 되어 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죠. 뭐 장 끝나고 또 트럼프가 관세 관련해 가지고 코멘트를 했는데, 관세를 뭐 더 높이지는 않을 거다. 그리고 오히려 어 지금 수준보다 뭐 더 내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언급을 했더라고요. 네, 뭐 다 뻔한 얘기인데, 이제는 계속적으로 역시나 좀 시장 안으로 당근을 좀 주려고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. 뭐 일본도 협상 관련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고, 유럽 쪽하고도 이야기 나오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관세에 대한 우려감이 그 해소가 되면서 그게 이제 또 증시의 반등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이차전지 쪽, 뭐 전고체 쪽도 대부분 다 그냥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는 정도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딱히 이제 우리가 뭐 살펴볼 만한 그런 이슈나 이런 것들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요즘에 뭐 이런 얘기 또 나오더라고요. 네. 강남 김세민 지분 확대 고민. 요거 이제 경영권 뭐 승계, 그 다음에 이제 지분 승계. 최근에 이제 하나그룹도 마찬가지고 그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, 꼭 그렇게 주가가 많이 밀리고 주가가 막 저점에 있고 하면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죠. 주가 쌀 때 이제 막 지분 늘리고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뭐 어찌됐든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면, 그냥 이수케가 미래에 좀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그 다음 넘버 투가 될 수 있는 또 장남분께서 이수케로 뭐 올 수 있다. 다 그냥 그런 가능성이 있다. 뭐 이런 겁니다. 아직 다 지분도 딱히 없죠. 예, 애초에 그 회장, 김상범 회장인가요? 예, 그분이 이제 그냥 수직 구조로 명확하게 이수그룹에 대한 지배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, 이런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수케가 나중에, 지금이야 뭐 이수페타시스 이런 종목들이 이수그룹 내에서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지만, 충분히 이수케도 나중에 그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 정도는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예, 어차피 이수케가 이차전지의 업황의 영향을 막 그렇게 받고 그런 종목이 아니잖아요. 지금 최근에 발표됐던 실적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이차전지의 업황을 따라가는 실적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일 년, 이 년, 뭐 삼 년 뒤가 기대가 되고, 또 그때 가면은 명확하게 플러스 알파 되는 실적들이 또 있을 거라 지금 막 투자를 하고 그런 것들이 결과물로 나올 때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, 어, 실적에 대한 플러스 알파나 시가총액이 당연히 이제 그에 맞게 뭐 성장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고, 다만 이제 뭐 지난주 시장도 마찬가지고 이번 주 시장도 마찬가지고 삼월, 사월 시장은 미국도 똑같아요. 뭐 나스닥도 똑같고 계속적으로 관세에 대한 영향, 그 다음에 점진적인 회복, 추세의 전환, 그 다음에 저항을 이제 하나씩 넘어가주는 그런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. 어, 저 경영권이나 지분구조 관련해가지고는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뭐 저런 이슈가 이제 이전에 있긴 했지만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던 거는 아직 회장이 젊죠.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막 뭐 김승연 회장이나 뭐 그런 분들처럼 뭐 다른 그 고령의 이제 뭐 회장분이 있는 것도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은 막 그렇게 가시적인 뭔가를 하진 않을 것 같고요. 되게 그냥 한참 나중에 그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 그냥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오늘 똑같아요. 연기금 칠백 주, 지금 계속적으로 백 주, 뭐 이백 주, 뭐 이백 주, 이백 주, 칠백 주 투신 매도 일부 나오고 있고, 하지만 뭐 투신 매도가 어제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고 이케 주가에는 많은 영향을 주지 않았고요. 애초에 시장이 이제 올라올 때 프로그램 매수를 조금 동반하기도 했고, 이제 아침에 매도가 팍 나왔다가 만주 가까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좀 줄면서 동시호가 때 빼면은 한 칠천 주 다시 플러스 돼가지고 마무리가 된 거죠. 개인 투자들의 유입이 막 그렇게 많았던 것도 아니고, 애초에 변동폭 자체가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, 지금은 박스를 소화하고요. 그 다음에 추세 반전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. 뭐 애초에 증시 차트도 대부분 다 이 패턴이기도 하고요. 물론 시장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다거나 시장보다 좀 더 앞서 나간다거나 이런 종목들 있죠. 그리고 실적 기대감이 더 높은 종목들, 업종들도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랑 뭐 흐름을 같이 한다라기보다는 지금은 일단은 좀 증시를 따라가고 있는 그런 포지션으로 이번 주 진행이 됐다는 거. 예, 월요일보다 조금 낮은 위치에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애초에 이캐는 변동폭이 큰 종목이고요. 이슈가 나올 때 움직임을 우리가 기다려야지, 오늘처럼 그냥 시장 따라갈 때 그 캔들을 보고 뭔가를 생각하고 뭐 해석하고 이런 것들에는 뭐 굉장히 좀 무리가 있죠. 예, 다음 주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지지난주에 한번 반등이 빡 나오고 이번 주는 대체적으로 조정의 흐름을 보여준 다음에 주 후반에 추세를 위쪽으로 방향을 좀 돌렸기 때문에 이러면은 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상승 사이클이 한번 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. 뭐 어차피 박스권 위에 상단도 아직 가격이 남아있고요. 아직 또 유의미한 저항이다라고 했던 뭐 오만 원, 뭐 사만 원대 후반 이런 구간까지도 여유가 조금 있기 때문에 시장이 좋을 때 이럴 때는 최대한 양봉 사이즈를 키워가지고 공간 자체를 빠르게 메꿔나가는 거, 예, 요게 주주분들한테는 가장 좋은 주초반 시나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보호예수 그 이야기 있죠. 애초에 그 회장님 지분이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나온다라기보다 어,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지금 이수그룹 내에서 돈을 실질적으로 벌어다 주는 기업들, 그런 데서는 배당을 최대한 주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지분구조가 굉장히 또 지배구조가 잘 짜여있기 때문에 회장이 여기저기 그 지분을 통해서 배당금이나 이런 것들 많이 가져가지 않습니까? 좀 욕심이 많으신 분이죠. 우리가 예전부터 알고 있긴 했지만. 그래서 그 지금 이케 같은 경우에는 뭐 흑자 기업이기도 하고요. 딱히 그 지분을 뭐 이렇게 내다 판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죠. 그리고 이 보호예수라고 하는 건 그냥 그 회사의 뭐 주인이다라고 볼 수 있는 뭐 최대주주 관련된 보호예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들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예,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려를 딱히 이렇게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최대한으로 그 회장님도 마찬가지고 뭐 아들들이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지분을 통해서 많은 급여를 챙기고 많은 또 뭐 성과급을 받고 그게 목적이라고 봐야지 주식을 내다 팔아가지고, 팔아가지고 막 돈을 벌고 예, 그럴 상황은 지금 아니다라고 봐야겠죠. 애초에 회장님 지분 제외하면은 뭐 딱히 다른 뭐 그 아들들의 지분이 뭐 이수화학이나 이수캐나 이런 쪽으로 들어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희 텔레그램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아래쪽에 남겨드린 또 고정 댓글에 유튜브 링크 통해서 입장하실 수 있고요. 오늘도 다양한 내용들 또 올려드렸고 지금 시장이야 뭐 매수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타이밍이지 않습니까? 저점 맞이해서 네, 선물도 저희가 뭐 공개한다 하고 리포트 이번 주에 계속 받아가시라고 이야기 드렸죠. 저희가 매일 드리는 거 아닙니다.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고요. 어, 저희가 또 네 개의 기업을 선정해서 무료로 리포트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받아가신 분들은 많이 받아가시면 어, 대응하실 때 큰 도움 될 겁니다. 지금은 누가 더 어, 실적 기대감이 좋고 또 누가 더 좋은 모멘텀을 갖고 있고 더 좋은 종목을 잘 매수하느냐, 어차피 다 같이 밀린 그런 시장이에요. 그런 것들이 또 결과의 차이를 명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. 저희가 또 리포트 받아가시는 분들한테는 또 특별 할인 혜택까지 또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월요일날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